두 수에 대응하는 점이 있는데요. 옳은 건 물어봤습니다. 마이너스 루트 오는 마이너스 이 점 얼마 얼마가 되고요. 얘는 그냥 일 점 얼마 얼마가 돼요. 수직선의 표현을 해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첫 번째 점은 마이너스 이 점 얼마니까 여기 있고요. 일 점 얼마니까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루트 오 하면 되고 얘가 루트 삼 이렇게 사이에 있겠죠. 이 정도 위치에 있을 겁니다. 그 사이에 있는 수가 자연수가 무수히 많진 않죠. 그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일밖에 없네요. 정수 네 개, 네 개 맞죠? 이 번이 정답이에요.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요. 무리수도 무수히 많아요. 실수도 무수히 많습니다. 유리수랑 무리수랑 실수는 무수히 많은 거예요. 얼만큼 그 짧은 그 수의 범위를 잡는다 하더라도 무조건 무수히 많다는 거를 이해해 주시고 답은 이 번입니다.